이태리 남부 나폴리만에 위치한 항구도시 보디올은 현재 지명이 포츠올리로 샘물, 온천이라는 뜻이며 사도 바울은 수라구사를 떠나 레기온 항구를 거쳐 남풍을 타고 배에서 내려 나폴리만의 작은 항구 보디올에 도착해 일주일간을 머물렀다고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일 절로서 십사 절에 기록하고 있다.
어, 사도 바울은 어, 그의 복음을 전하는 과정 속에서 항상 동경해왔던 것이 바로 로마입니다. 에, 로마는 당시에 세계적인 제국이었을 뿐만 아니라 에, 복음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바울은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여행을 마친 다음에 에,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도들과 사도들의 환송을 받은 이후에 그는 그곳으로부터 에, 로마로 가려고 계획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그를 핍박하던 유대인들에 의해서 그는 죽음의 위기를 거치게 되고, 그 과정 속에서 주님께서는 내가 너를 로마로 보내겠다고 하시는 말씀을 하시게 되죠. 그래서 그는 가이사랴에서 약 이 년여 동안 구류를 당한 다음에 그는 로마 황제에게 재판을 신청하게 되고, 그래서 로마행을 이제 가게 된 것입니다. 어, 가이사랴에서 출발한 바울은 여러 곳을 거쳐가면서 어, 멜리데라는 섬을 거치게 되고, 결국은 오늘의 어, 이탈리아와 연관되어 있는 어, 시칠리아 섬에 있는 예, 멜리데를 거쳐서 그는 어, 수라구사라는 곳으로 가게 되고, 수라구사에서 레기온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레기온에서 어, 이곳 보디올에 도착하게 되죠. 이쪽에 있는 어, 저 대리석 위에 새겨져 있는 글씨는 여기에 있는 성도들이 그를 영접하고 환영해서 칠 일 동안 이곳에 머물다가 로마로 갔다고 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동판의 말씀은 바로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을 기록을 해놓은 동판입니다. 사도 바울이 바로 이곳에 도착을 하면서 그의 로마에 대한 사명의 비전은 이제 시작을 하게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